만났을 때는 가죽 자켓에 선글라스를 딱 끼고 실내 스키장에 이제 훈련하러 만나 가는 데서 처음
국가대표 영화.
아, 국가대표.
만났는데 국가대표 때 지석이 형이랑 둘이 어? 아, 아직 추격자.
아니, 학창 시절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. 중대 시절 중대 후배들이 여자분들이 꽤 있었어요. 그래서 막 와, 진짜 신적인 존재였다고. 그래서 뭐가 그렇게 신적인 존재였어, 오빠가? 뒷모습을 보면서 걸으면서 저 등이라면 지옥까지 난 쫓아갈 수 있다. 그런 느낌을 가진 여배, 여자 후배들이 그렇게 많았대요. 너른 등짝에 리더십이 워낙에 탁월하고 감독님이. 그리고 재밌지. A형이라 또 세심하지. 쟤 삐졌다. 쟤 화났다. 쟤 집에 가고 싶다. 쟤 지금 많이 취했다. 이런 것들 딱 알고 효진이 이제 가. 열두 시 전이면 다 집에 들여보내요.
학생회장 스타일이셨구나.
음.
약간 학생회장 스타일.
여자들한테 인기가 진짜 많았대, 후배들한테.
매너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형.